지난주에 태풍 하이선으로 영성의 집에 산사태가 났었죠. 한 주가 지났는데요. 그 뒤로 비가 안 왔는데도 아직도 산에서 예, 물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. 주일에는 성령쇄신운동 봉사자들과 도우미들이 오셔서 흙을 치워주셨어요.
더욱더 여러분들 기도와 많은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아, 주님께서도 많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이만한 거 다행이라 생각하시고 기쁜 마음으로 우리 봉사자들이 와서 치우고 있습니다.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아침부터 여섯 시간 정도 흙 치우는 작업을 했습니다. 언덕에서 떠내려온 나무도 치웠고요. 작은 모종삽부터 포크레인까지 작게나마 쓸 수 있는 장비를 동원해서 할 수 있는 노력을 보태 정리를 했습니다. 영성의 집 신부님들도 함께 작업을 하면서 모든 이가 달라붙어서 예, 흙을 치웠습니다.
예, 오늘 바쁜 가운데서도 많은 우리 봉사자들 또 기도회원들이 같이 참여해서 이제 복구하는데 일손을 어, 거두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어, 이번에 여러 군데에서 어, 많은 분들의 위로와 또 격려의 전화도 오시고 또 크고 작은 성원들을 많이 보내주셔서 어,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미사 기도 중에 많이 어, 기억해 주시고 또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잔디를 덮고 있던 흙을 이제 제법 치웠습니다. 하지만 반대로 말하자면 잔디를 덮고 있던 흙 일부만 걷어냈고 아직 복구할 곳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 더 이상 무너지지 않도록 영성의 집 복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도움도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영성의 집도 기도해 주시고 도움 주시는 모든 은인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